보리굴비를 찾고 계신다면 사대부집 곳간 프리미엄 부세 보리굴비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120g의 적당한 크기로 8미가 포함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충분합니다. 특히 구이와 조림용으로 적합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부드럽고 깊은 맛을 자랑하는 보리굴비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져 그 풍미가 일품입니다. 특별한 날 정성 가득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보리굴비 애호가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영광 찐 보리굴비 특대 명절 선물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명절 선물로 딱 좋은 5마리 또는 10마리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수산물 용도로는 구이와 조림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찐 보리굴비는 특유의 깊은 맛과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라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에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. 맛과 품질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보리굴비를 찾고 계신다면 3분 조리, 명월가 영광법성포 찐보리굴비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32cm 내외의 프리미엄 찐 부세 보리굴비로 반건조 상태로 제공되어 구이 또는 조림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명절 선물 세트로도 훌륭하며 고급 포장으로 제공되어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. 간편하게 3분만 조리하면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맛있는 한 끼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영광 법성포 건조 보리굴비 왕초특대는 선물용으로 완벽한 고급 포장을 자랑하며 받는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탁월한 맛과 품질로 유명한 이 제품은 부드럽고 고소한 육질을 자랑하며 보관이 용이한 건조 방식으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크고 인상적인 사이즈로 가정용 및 선물용 모두 적합합니다. 구매 후기는 명절 선물로 good이라며 고급스러운 포장과 품질에 감동받았다는 반응을 보여줍니다. 이 제품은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